뜻이 떠오르면 안 되고 애니카텔 동사라고 해서 뒤에 사람을 잘 받고 그 다음에 that절이 잘 나온다. 혹은 of 명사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요렇게 좀 자동적으로 튀어나오면 학습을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제 자료로 공부하고 있으신 분들은 아주 기분 좋게 A를 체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자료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해설에 친절하게 적어놨고요. 해설 다운 전이신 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애니카텔 동사 뒤에는 사람 목적어가 나온다. Assure, notify. 자, 요렇게 앞에 있는 알파벳을 하나씩 따서 제가 적어 놓은 거거든요. 어, I가 지금 빠졌나요? 제가 I는요, 해설지에 고쳐가지고 올려놓겠습니다. I가 inform이에요. 애니카 요렇게 외워주시면 되고요. tell을 제가 붙인 이유는요. Tell me라고 하면 우리 노래도 있고 굉장히 익숙하죠. 그래서 혹시 암기할 게 너무 많이 쌓여서 애니카텔 동사가 뭐였지라는 생각이 들면 tell me를 좀 떠올리셔서 아, 맞아. tell 뒤에 me였으니까 뒤에 사람을 받아야 하는 동사들을 내가 외운 거구나. 이런 목적으로 tell을 붙인 겁니다. 그렇게 암기해 주시면 되고요.